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매매 캔들 차트 공부했어요. 리딩방이나 돈을 지불하고 주식 공부방에도 들어가 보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지만 이렇게 혼자 공부하고도 종목 골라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큰 돈을 지불하고도 차트 공부나 개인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수업료도 날리고 그렇게 덜컥 고점에 물려 손절 못하고 이것도 저것도 못할 수 있어 저 또한 묶여있어 충분히 공부하고 연습하고 경험을 쌓는 것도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동국산업입니다. 차트를 넓게 보고 주가 위치 확인해요. 예를 들어 머리, 허리, 무릎으로 나누어 쉽게 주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주가가 머리 정도면은 주가가 높은 거고, 허리 정도면 중간 정도, 무릎이면은 적당한 수준으로 생각해요. 이렇게 차트를 넓게 봤다면 이젠 차트를 세부적으로 짧게 해서 추세선과 지지선 그었어요. 하락하던 주가가 하락 후 저점을 높여가며 상승 전환했어요. 이 종목은 테마가 두 가지 엮여 있어요. 철강 중소형 그리고 풍력 에너지예요. 또한 앞 고점을 뚫고 올라서서 좋은 흐름 이어갈 듯 보여요. 하지만 손절선은 꼭 지켜야 해요. 손절선 정하고 이탈했으면 손절 후 다시 잡아야 해요. 주봉에서도 하락 후 상승 전환했어요. 볼린저 밴드 확장 후 수축 중이에요. 주봉에서 넓게 보니 밥그릇 삼 번 자리가 보이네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고 유보율도 좋은 편에 속하는 기업이에요. 이 종목은 피이알이 구 점 칠육, 피비알이 영 점 사육으로 저평가주에 속하는 기업이에요. 월봉도 차트를 넓게 보니 주가 위치가 허리 아래 정도로 보이네요. 지지하고 있어요. 일봉으로 돌아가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앞 저점 사천오백 원 근처 잡고 대응해요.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을 깔고 있어 이런 종목은 손절이 나와도 손절 후 다시 잡으면 좋을 듯 해요. 다음은 코스피 종목 드림텍이에요. 이 종목은 차트가 예쁘다는 이유로 공부해봤어요.
일봉에서 하락 후 지지선을 계속 오랫동안 지지하며 반등하는 모습이 지지선을 깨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종목이라 공부했어요. 주가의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이네요. 하락에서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고 기준봉 세웠어요. 사백사십팔 일선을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대응하면 좋을 듯해요. 드림텍은 테마가 여러가지 묶여있네요. 바이오 생체인식, 자율주행차, 엘이디, 갤럭시 부품주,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이렇게 여러가지 묶여있어요. 기준봉을 삼에서 사 등분해서 분할로 접근해서 평균 단가 낮춰요. 아니면 볼린저 밴드 하단선과 만날 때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해요. 드림텍 재무 상태 확인할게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유보율 또한 오천 퍼센트가 이상되는 아주 좋은 기업이에요. 주봉도 하락 후 횡보하며 지지되고 월봉도 하락 후 지지되는 모습이에요. 일봉으로 돌아가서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 구천구백 원 잡고 대응해요. 다음은 씨제이씨푸드예요. 이 종목도 코스피네요. 이 종목도 자리가 예뻐서 공부했어요. 기준봉 세우고 지지하고 있어요. 먼저 주가 위치를 확인해요. 주가를 넓게 보고 주가 위치가 머리, 허리, 무릎 어느 쪽에 가까운지 확인해요. 주가는 무릎 아래 정도로 보여요. 이 종목도 테마가 두 가지 있어요. 구제역, 광우병 수혜, 그리고 수산이에요. 이제 차트를 넓게 봤다면 세부적으로 들어가 추세선과 지지선을 확인해요. 하락하던 주가가 반등하며 상승 중이에요. 또한 지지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재무상태 확인할게요. 매출액은 늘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조금 줄고 있어요. 하지만 유보율은 이백구십육 퍼센트 이상 되는 괜찮은 종목인 것 같아요. 기준봉 세우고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횡보하고 있는 사이 볼린저 하단선이 올라가고 있어요.
볼린저 하단선과 만나면 어떻게 변할지 한번 확인해 보아요. 볼린저 밴드 습성이 수축을 하면 확장을 하고 확장하면 수축하는 원리가 있다 하니 수축 다음은 확장이니 분할 매수하면 좋을 듯 싶어요. 주봉도 지지되고 있어요. 손절선으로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 삼천이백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캔들과 만났다 하여 무조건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니 항상 손절선을 잡고 대응해야 해요. 다음 종목 공부할게요. 다음은 텔레칩스예요. 추세선과 지지선 그었어요. 하락하던 주가가 상승 후 이백이십사 일선 지지되고 있어요. 텔레칩스는 테마가 세 가지 정도 엮여 있어요. 자율주행차, 증강현실, 시스템 반도체 이렇게 세 가지 묶여 있네요. 일봉에서 기준봉 세우고 이백이십사 일선을 잘 지키며 지지 횡보하는 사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올라올 때까지 캔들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잘 지키고 있으면 신뢰도가 높다고 하네요. 한번 그 이후 주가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아요. 주봉에서도 간신히 지지선을 지키고 있어요. 월봉에서도 긴 양봉 후 지지 캔들 만들어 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재무상태 확인할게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점점 늘어나는 괜찮은 기업이고, 음, 유보율 또한 이천사백 퍼센트 이상 되는 아주 좋은 기업에 속하고 망할 일 없는 기업이에요. 일봉으로 돌아가 손절선 공부할게요. 손절선은 만 사천삼백 원 전 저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마지막으로 태성이에요. 차트가 심상치 않아서 공부해봤어요. 이런 차트는 처음 접하는 차트거든요. 기준봉 세우고 이백이십사 일선도 뚫고 사백사십팔 일선도 뚫고 지금은 눌림 구간으로 보여요. 눌림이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내려올지 확인 한번 해보아요. 태성은 테마가 피씨비에 엮여 있어요. 태성은 일봉보다 주봉에서 신뢰도 더 높은 종목 같아요. 하락 후 상승하며 백십이 일선을 지지하고 있어요.
태성이라는 종목 재무제표 확인할게요. 유보율은 높은 편이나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감소했어요. 이런 종목은 손절선 확실히 잡고 들어가야 될 듯 보여요. 손절선은 사백사십팔 일선 근처 이천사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이 종목은 사백사십팔 일선, 이백이십사 일선 그리고 구름대까지 뚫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갈 듯 하지만 손절선은 꼭 지켜야 해요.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